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우리, 우리가 오늘도 확률 통계를 찾아뵀는데요. 우리가 오늘은 정규분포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규분포는 네, 이제 상당히 이제 유용한 분포가 되겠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나중에 어, 어, 지금은 이제 좀 이제 설명을 좀 깊게 드려야 되면 뭐 어, 가설 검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테스트를 할 때, 예, 예, 이제 확률의 이론이나 어떤 어, 분포의 검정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distribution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가 일단 노, 이 정규분포는 예, 나름 공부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예, 조금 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규분포라는 거 뭔지부터 일단 시작하면서 예, 예, 우리가 예, 설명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예, 이렇게 주어졌을 때 예, x가 어떤 어, 연속형 확률 변수이고요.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로 주어질 때 그 에프엑스가 시그마분의 어, 시그마 루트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시그마 제곱분의 x 마이너스 u의 제곱. 저 바로 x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그리고 u는 바로 이 mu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값을 갖고 이 시그마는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값을 가질 때 바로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x의 정규 분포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부르고, 보통 표기를 어떻게 하느냐, x는 n mu 시그마 제곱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당연히 여기서 뭐 이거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영이 된다는 걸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죠. 그려보지 않아도 바로 알 수가 있죠. 왜냐면은 저 그래서 항상 양수가 되겠죠. 이 exponential 마이너스 이것이 양수이기 때문에 항상 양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것을 우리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이걸 적분하면은 당연히 일이 되겠죠. 그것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확인을 해 볼게요. 그러니까 요것을 우리가 적분한 것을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한 것을 우리가 i라고 하겠습니다. 대문자 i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 이 i라는 적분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그쵸? 이걸 우리가 g라, g로 치환해 볼게요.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mu를 어, g로 우리가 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디지는 시그마분의 디엑스가 되겠죠. 왜냐면 mu는 상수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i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치환해야 됩니다. i라는 것은 루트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g제곱을 g에 관해 적분한 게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영보다 큰 값이 되겠고요. i는 영보다 큰 값이 되겠고요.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i 제곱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x에 관해 적분한 거 곱하기 어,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y제곱을 y에 관해서 적분한 것을 우리가 곱한 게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이것을 어, 쓰게 되면 이파이분의 일 어, x와 y에 관해서 각각 적분한 건데 바로 뭘 적분하냐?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x와 y에 관해서 적분한 게 되겠죠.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좌표 변환을 하게 됩니다. 예, 극좌표로 우리가 예, 변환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x는 우리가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어, 쓰게 되면 우리가 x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 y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인데 이 값들의 범위가 어떻게 바뀌느냐? r은 영에서 무한대까지, 그리고 세타는 영에서 이파이까지의 값을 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Jacobian을 우리가 우리가 쓰게 되면 Jacobian을 보게 되면 dx분의 dy는 우리가 우리가 텐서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수리물리나 제 동영상 보시 보시게 수리물리나 이제 텐서 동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 Jacobian 네, 네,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dx분의 dy는 바로 이 행렬식 행, 어, 라운드 r분의 라운드 x, 라운드 세타분의 라운드 x, 라운드 r분의 라운드 y, 라운드 세타분의 라운드 y 곱하기 dr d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x를 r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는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X를 세타에 관해서 편미분한 것은 마이너스 r 사인 세타, y를 r에 관해서 어, 편미분한 것은 사인 세타, y를 세타에 관해서 편미분한 것은 r 코사인 세타가 되죠. 그래서 이 행렬식 값에 dr d세타를 곱하게 되겠고, 바로 이 행렬식을 계산하게 되면 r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dr d세타가 됩니다. 그렇죠? 바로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dx dy는 r dr d세타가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고, 그래서 i 제곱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i 제곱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쓰게 되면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어, r은 <clears throat> 세타는 제로에서 이파이까지, 그리고 r은 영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고 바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r제곱에 r을 곱한 것을 r과 세타에 관해서 예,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적분이 필요하죠. 이 적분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적분값에서 우리가 r제곱을 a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알 디알은 디에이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치환해서 쓰게 되면 그럼 i제곱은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세타는 그대로 제로에서 이파이까지, r도 제로에서 무한대까지인데 여기서 이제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a 곱하기 알디알은 이분의 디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디에이 곱하기 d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쓰게 되면은 이 파이, 사파이분의 일 곱하기 아, <clears throat> 세타는 제로에서 이파이까지, 그리고 a는 어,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a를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exponential 이분의 a를 제로부터 어, 무한대까지 어, 적분한 것은 우리가 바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이의 exponential 이분의 a를 a, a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값 쓰는 것에 마이너스 영의 값 쓰는 게 빼게 되겠죠. 그럼 바로 요 값은 바로 뭐가 되냐? 바로 이가 됩니다. 그쵸? 이가 되기 때문에 그 어떻게 쓸 수 있냐? 이파이 i 제곱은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어, 세타를 아 <clears throat> 그냥 제로 그냥 일 그냥 일을 제로부터 이파이까지 세타에 관한 적분한 게 되겠죠. 바로 이것은 뭐냐? 이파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i 제곱은 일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i는 항상 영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i는 뭐가 된다? i는 일이 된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clears throat> 정규분포의 형태와 그러니까 어, 정규분포가 확률의 성질을 만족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본 것입니다. 이 확률 밀도함수가 항상 영보다 크고 이 확률 밀도함수가 어, 그리고 어, 마이너스 어, 구간 예, 협번 어, 공간에 관해서 적분했을 때, 그쵸? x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했을 때 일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엄밀하게 우리가 좀 증명을 해봤습니다. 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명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가 한 방법을 일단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정규분포함수의 정률함수, 그렇죠? 그걸 이용해서 평균과 분산을 구해보고, 예, 그리고 정, 어, 정규분포와 관련된 몇 가지 성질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규분포 형태와 어, 정규분포를 우리가 확률 공간에 가서 적분하면 일인 사실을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